안녕하세요. 아읽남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어, 잠깐의 브레이크 시간을 갖고 돌아왔습니다. 그 팬들 입장에선 이제 시즌이 파이널이 끝나고 오프 시즌이 들어가면 그때가 어떻게 보면 더 쇼킹하고 좀 뭔가 흥분되는 시즌이죠. 왜냐면 뭐 대형 트레이드나 뭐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니까 그거에 또 이제 팬들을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저 역시도 어, 짧은 휴식을 갖고 이제 다시 이제 각종 기사와 여러 가지 루머들을 보고 있습니다. 뭐 이것저것 보기 전에 일단 베가스의 우승을 축하를 하죠. 어, 이제 우승하고 나서 이제 선수들 제가 인스타그램도 보고 했는데, 그 셰이 디오도어 선수가 하우스가 항상 이긴다고, 베가스의 이제 카지노가 항상 이긴다 뭐 이러면서 음, 그 인스타그램도 올리고 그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베가스의 막 이제 호텔 막 풀장 이런 데서 경기 보면서 이제 뭐 환호하고 팬들이 약간 파티를 하고 이런 모습들이 이제 각 팀마다 약간 컬러가 있잖아요. 베가스는 또 베가스 나름대로의 컬러가 있고, 플로리다는 지기는 했지만 이제 플로리다를 보는 시야가 조금 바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플로리다 팬터스 하면은 비인기 팀이고 그 선수들이 갈 때도 그냥 날씨 좋아서 가는 팀이었어요. 이제 추운 데서 있다가 이제 따뜻한 이제 휴양지에서 사는 걸 좋아하는 선수들. 근데 이제는 그것도 있죠. 아, 여기는 날씨 좋고 휴양, 휴양지인데 팀도 좋아. 팀도 잘해. 파이널도 올라가. 뭐 이런 것까지 부각이 되면서 뭔가 팀의 아이덴티티나 이런 장점들이 나중에 뭐 선수들 사인할 때도 그런 게 장점이 될 수 있고요. 네. 플로리다도 나쁘지 않았던 네, 그런 시즌이었고 팀의 인기, 인기를 올리는데도 네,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아, 물론 현지에 이제 베가스랑 플로리다 파이널이 어, 결승전 치고는 이제 시청률이 많이 안 나오긴 했어요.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건데 사실 그거는 비인기 전통적인 빅마켓이 아니라는 것도 있지만 그 이에스피엔의 그 이에스피엔이랑 이제 엔에이치엘의 막 스트리밍 이런 규약 이런 것들이 너무 짜증나게 돼 있어서 현지에서는 네, 그런 것들도 좀 영향이 있었다고 네, 판단이 돼요.
어, 오늘 얘기할 거는 일단은 그냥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 그냥 이제 나비 효과입니다. 제 나름대로 어거지로 그냥 생각을 하는 게 들었던 게 뭐냐면, 보브롭스키 골리가 아니었다면 플로리다가 파이널까지 못 올라왔을 거다라는 거는 정말 확실한 거잖아요. 보브롭스키 골리 너무 잘했으니까. 그러면 이 골리가 플로리다에 계약을 해서 오게 되었던 그 과정들을 생각하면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냐면요. 이 보브롭스키의 데뷔 때부터 보는 거예요. 미리 말하지만 어거지입니다. 네, 그냥 재미로 얘기를 해보면, 그 보브롭스키가 undraft로 이제 플로리, 아니, 맨 처음에 이제 필라델피아에 데뷔를 했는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천십 년도에 패트릭 케인이 있던 그 시카고와 필라델피아가 결승을 갔죠. 근데 그때 엔에이치엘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천사, 이천오 그 락아웃 이제 한 시즌을 그냥 통으로 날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인기가 조금 떨어지고 막 중계권도 메이저에 팔지 못하고 막 그런 상황에서 그때 엔비씨라는 메이저 회사가 nhl 중계권을 가지고 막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에 때마침 파이널에 시카고와 필라델피아라는 초 빅 마켓이 달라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청률이 그 당시에 최고를 찍었었거든요. 그 육 차전에서 패트릭 케인 선수의 결승골, 이제 본인 커리어의 첫 우승이었죠. 그 결승골이 진짜 골이 들어갔는지도 모를 만큼의 정말 어려운 앵글에서 약간 바가지 골 들어갔는데, 제가 생각하는 게 만약에 이 골이 안 들어가고 만약에 이 년, 이 이천십 년도에 필라델피아가 우승을 했더라면 이라는 생각이 해보는데, 그때 필라델피아는 그때 우승을 놓치고 이야 무조건 win now야 모드였거든요. 이천십 년도에 필라델피아의 골리가 진짜 갑툭튀였어요. 마이클 레이턴이라는 골리였는데 커리어가 백 경기 정도밖에 안 뛴 선수고 은퇴하고, 네, 그렇게 은퇴한 선수인데 정말 뜬금없이 나와서 필라델피아를 이끌어줬는데 파이널에서도 어느 정도는 해줬는데, 반대편의 시카고를 보니까 코리 크로포드라는 이제 떠오르는 신성, 네, 확실한 넘버원 골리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골리 매치업으로 보니까 아, 필라델피아 골리가 너무 약해 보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이 레이턴 골리가 다음 시즌에 부상으로 이제 나가리가 돼요.
그러면서 브라이언 부셰라는 지금 이에스피엔에서 패널로 하고 있는 그 골리랑 보브롭스키 골리가 이제 듀오로 뛰는데도 확실한 넘버원 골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필라델피아는 진짜 이 big market에서 지금 이만큼 우리가 final까지 올라갈 만큼 올라왔는데 무조건 우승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저 멀리에 있던 브리스갈로브라는 골리를 이제 trade and sign으로 데려 영입을 합니다. 근데 당시 브리스갈로브는 진짜 잘하는 골리였어요. 네. 애너하임에서 백업 할 때 우승도 했었고 애리조나에서 되게 잘했고 이제 스탯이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캡, 그 cap hit은 있지만 그 뭐냐 계약 기간에 한정이 없었기 때문에 구 년 계약으로 막 데려왔어요. 막 제프 카터 이런 선수들을 다 트레이드로 내보내면서 cap space를 만들면서 데려오고 초대형 계약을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망했어요. 먹튀돼서 buyout 당하고 그대로 이제 나가리가 됐어요. 실패한 계약이었죠. 그 선수 진짜 사 차원 선수거든요. 나중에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네, 진짜 이상한 골, 말하는 것도 막 인터뷰하는 것도 되게 이상하고, 이 선수를 데려오면서 보브롭스키 골리를 그냥 그냥 픽 받고 이제 콜럼버스를 보낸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 보브롭스키 골리 영상 올리면서 같이 언급을 했는데, 만약에 제가 그냥 만약인데 뭐 스포츠에는 만약은 없습니다만 그 필라델피아가 우승을 했더라면 골리가 뭐 다음에 약하더라도 이렇게 초대형 계약을까지 하면서 팀을 거의 뒤집어 엎는 느낌으로 가면서 브리스갈로브 골리를 데려오진 않았지 않았을까. 그러면 보브롭스키 골리도 애초에 콜럼버스로 이적을 안 했을 거고, 그러면 이제 보브롭스키의 커리어가 어떻게 됐을지도 모르고 플로리다에 가지도 않았을 거고, 그러면 플로리다가 이번에 보스턴을 이, 이긴 상황, 토론토, 캐롤라이나를 이겼던 상황이 안 나왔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다 바뀌어버릴 수도 있었겠죠. 네. 그래서 이제 보면은 그때 패트릭 케인의 결승골이 어쩌면 네, 운명을 베가스라는, 네, 베가스라는 프랜차이즈의 운명을 바꾼 하나의 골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저만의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어거지였어요. 네. 근데 진짜 나비 효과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시즌 막판에 있었던 피츠버그와 시카고와의 경기였어요. 이 경기가 왜 중요했냐면 피츠버그가 시즌 마지막 두 경기가 시카고, 그 다음에 콜럼버스와의 경기였고, 당시 와일드카드 자리를 노리고 있던 뉴욕 아일랜더스와 플로리다는 딱 한 경기씩만 남았던 상황이었고, 플로리다가 시카고와의 이 경기를 이겼더라면 플로리다, 아, 시, 피츠버그가 이겼더라면 플로리다가 떨어지는 상황이 나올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당연히 피츠버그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상대는 시카고고 두 경기나 남았고, 그리고 피츠버그 상황이 크로스비 말킨이 지금 각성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플레이오프를 지금 매년 십육 년째 올라가던 팀인데, 근데 이 경기를 졌어요. 오 대 이로 졌어요. 그래서 플로리다가 올라간 거죠. 만약에 이 경기를 피츠버그가 이겼더라면 플로리다는 올라오지도 못했어요. 이러면 모든 매치업이 꼬이는 거였어요. 스탠리컵 그 플레이오프에서. 그렇다면 보스턴이 지는 상황이 안 나왔을 수도 있고, 네. 캐롤라이나가 안 지는 상황이 나왔을 수도 있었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지도 모르죠. 만약에 보스턴이 진짜로 정규 시즌만큼의 막강 화력으로 결승에 올라왔다면 베가스가 이렇게 잘 결승에서 잘 하지 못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 한 경기가 운명을 바꾼 거예요. 근데 진짜 진짜 이, 이 한 경기가 뭘 바꿨냐면 바로 드래프트 순서를 바꿨어요. 시카고가 최종 순위가 전체 하위 세 번째, 밑에서 세 번째로 끝냈는데, 만약에 이 경기를 이기지 않고 졌다면 승점 이 점이 마이너스 되면 리그 최하위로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 드래프트에서 이, 이런 이번 드래프트에서 지금 시카고가 삼 순위에서 로또로 일 순위를 따낸 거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만약에 그 그냥 그 상황이었다면 콜럼버스나 애너하임이 일 번 픽을 땄겠죠. 그러면 베다드가, 코너 베다드가 시카고로 못 가는 상황 상상이 되시나요? 그러니까 베다드가 이, 이 선수가 향후 어떤 커리어를 가질지, 네, 맥데이빗만큼의 커리어를 가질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냥 딱 봤을 때 향후에 십 년, 십오 년 뒤에 베다드의 커리어를 보고 어느 팀에서 우승을 하고 이걸 본다면 이 한 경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세 개 프랜차이즈가 영향을 받은 거예요. 시카고, 애너하임, 콜럼버스. 네. 이 한 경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그래서 진짜 어, 언젠가 네, 한참 지나서 이 한 경기를 다시 한번 주목해야 되는 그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We have a trade to announce.
향후 nhl 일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현지 시간으로 현재 시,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 일에 nhl 어워드 시상식이 있고 이틀 뒤인 유월 이십팔 일에 드래프트가 있습니다. 드래프트 day one, day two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드래프트를 하는데 이 드래프트가 중요한 건 뭐 무엇보다도 팬들을 이제 흥분하게 만드는 건 바로 트레이드죠. 네. 이번에도 트레이드 매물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뭐 여러 매물들이 올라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주목이 되는 건 바로 위니페그의 골리 코너 헬러벡, 헬러벅 선수입니다. 뭐 제츠 팬들은 아시겠고 뭐 nhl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지금 현재 리그에서 top five 안에 드는 초엘리트 골리고 이런 골리가 매물로 나오는 것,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지금 win now 모드로 가야 되는 팀은 지금 다 노릴만 한 지금 상황입니다. 그리고 헬러벅 선수는 이미 팀에게 재계약을 안 할 거다, 지금 일 년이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cap hit도 지금 내년 다음 시즌에 육 점 이밖에 안 되고 이거 끝나면 이제 에프에이가 되는 건데 이제 재계약을 안 할 거라는 이제 의도를 이미 팀에게 말을 했고요. 그 올 시즌도 보면은 육십사 경기를 나와서 삼십칠 승이고 세이브율이 구십이 퍼센트예요. 네. 근데 이 선수가 더 놀라운 건 위니펙, 위니페그라는 뭐 팀이 나쁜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뭐 보스턴이나 템파베이처럼 그런 팀은 아니었잖아요.
뭐 보스턴이야 전통적으로 강호였고 그 당시에는 뭐 옛날에는 팀 토마스, 어, 투카 라스크, 요즘에는 이제 스웨이만, 울마크 이런 선수들이 좋은 스탯을 찍는데 팀빨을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팀 자체가 좋은 거고 템파도 마찬가지죠. 바실렙스키 골리가 좋은 스탯을 찍는 건 팀빨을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그 두 팀과 비교했을 때 위니페그의 수준이 같은 급은 아닌 거잖아요. 근데도 그에 못지않은 개인 스탯을 찍어주니까 정말 대단한 거고, 더 대단한 거는 꾸준하다라는 거죠. 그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초엘리트 골리가 쉽게 나오지가 않으니까 모두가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 골리들 중에 헬러박 골리가 그 이백삼십팔 승으로 전체 십삼 위거든요. 근데 그보다 많은 승을 거뒀던 선수들 중에 코너 헬러박 선수의 커리어 세이브율이 구십일 점 육 퍼센트예요. 근데 그보다 더 많은 승수를 거뒀던 선수들 중에 더 높은 세이브율을 가진 선수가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 딱 한 명입니다. 바실렙스키 구십일 점 구 퍼센트. 네. 이게 뭘 의미하냐? 바실레스, 바, 바실렙스키 골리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서 그에 못지않은 스탯을 찍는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헬러박 선수에 대한 이제 어떤 평가가 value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지금 현재 엔에이치엘에서 제일 연봉 많이 받고 있는 골리는 보브롭스키, 그러니까 평균 연봉입니다. cap hit 기준으로. 그 다음에 바실렙스키. 지금 나오는 루머는 코너 헬러박 선수는 다음 계약을 한 구 점 오 엠 정도를 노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충분히 뭐 이해는 돼요. 근데 이제 리스크가 있죠. 예, 골리를 장기 계약으로 그렇게 대형 계약으로 이제 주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보브롭스키 골리 현상을 봤잖아요. 네, 초엘리트 골리고 그렇게 강팀이 아니었던 콜럼버스를 캐리하는 정도로 스탯을 찍었는데 플로리다 와서 정규 시즌에 그런 모습이 아니었으니까, 물론 플로리다 그 플레이오프 가가지고 약간, 약간 결자 해지하는 느낌을 보여주긴 했지만, 헬러박 선수가 이제 서른이 다 되고 그럼 이 상황에서 칠 년 계약, 팔 년 계약을 주기가 굉장히 꺼려지기는 해요. 하지만 만약에 헬러벅 선수가 적어도 한 이, 삼 년을 프라임으로 뛴다 한다고 하면 이, 삼 년 안에 우승을 노릴 만한 팀은 한번 overpay라도 한번 질러볼 여지는 있는 거죠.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루머가 나오는 게 뉴저지, 버팔로, 뭐 엘에이 킹스 뭐 이런 팀이 나오고 있는데, 뉴저지는 win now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주축 선수들이 다 어리고 근데도 지금 정상권을 향해 가고 있고, 그럼 다음 시즌에 당연히 더 기대가 될 수 있는 상황이고, 바네체 골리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헬러벅과는 좀 무게감이 다르니까. 이제 버팔로는 가장 큰 장점이 이제 cap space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 하지만 win now로 가기에는 아직은, 그죠? 왜냐면 뭐 코젠, 테이지 톰슨 또 있지만 이제 다른 여타 선수들의 이제 성장을 생각한다면 적어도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봐야 우승권을 노릴 만한, 뭐 내년이나 내후년 뭐 플레이오프 contender는 될 만하겠지만, 네. 뭐 엘에이 킹스는 뭐 당연히 골리가 필요하죠. 코피살로 골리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엘에이 킹스도 win now mode잖아요. 네. 뭐 어떻게 진행이 될진 모르겠지만 만약에 트레이드가 일어난다면 이번 드래프트에서 가장 쇼킹한 트레이드는 바로 헬러벅 선수의 네, 트레이드일 거예요. 트레이드를 하려면 지금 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제가 보면 가끔씩 이 단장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게, 아, 어느 부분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이 현상들을 보면 데드라인 근처에 와가지고 일, 이 라운드 픽 날리는 거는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는데, 오프 시즌에 트레이드 할 때는 일 라운드 픽, 이 라운드 픽 이거 넘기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그 포션으로만 보면 오프 시즌에 데려와서 풀 시즌을 치르게 하고 팀에 녹아들게 하고 플레이오프에 나가는 게 맞지, 정규 시즌 이십 경기 뛰고 플레이오프 나가려고 일 라운드 픽을 이렇게 태우는 건 어떻게 보면 비합리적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당장에 필요한, 이제 우리 팀에 필요한 부분을 채운다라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냥 비율로 보면 네, 지금 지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 당장 피, 그 골리가 필요하다면. 그래서 이십팔 일, 우리나라 식으로는 이십구 일이겠죠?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짧은 단신 몇 개 네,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보스, 아, 밴쿠버죠. 네, 밴쿠버의 에크만 라슨 선수가 buyout 됐어요. 사 년간의 계약이 남아있는데 이걸 buyout 하면서 이제 팔 년간 캡을 이제 나눠서 일부분을 줘야 되는데, 돈을 생각 안 하면 지금 떠나는 게 맞기는 한 것 같아요. 어, 예전에 라슨 선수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그 연봉 주면서 사 년간 질질 끌고 가는 밴쿠버도 고통스럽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제 정이 떨어졌을 때 이쯤에서 그만두는 것도 네, 좋은 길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문제는 밴쿠버 입장에서는 cap hit이 이제 팔 년간 걸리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애로사항이긴 한데, 네, 제가 봐도 이제 라슨 선수는 어디서나 지금 당장 계약을 할 수 있는 레벨의 선수이긴 하니까요. 그 연봉이 너무 셌던 거일 뿐이지 연봉이 칠 엠 정도가 됐으니까요, 밴쿠버에서. 그래서 뭐 이제 서로 각자의 길을 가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 음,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씨에이치엘 소식인데요. 그러니까 한국의 신상훈 선수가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 애틀란타 글레이터스라는 이씨에이치엘 클럽에서 뛰었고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줬고요. 뭐 팀 내 이 위, 삼 위 정도의 스코어로 활약을 해줬고, 이 팀이 원래는 오타와, 그리고 지난 시즌에는 애리조나 산하의 더블 에이 팀이었고, 이번에 이제 내시빌의 산하로 들어갔어요. 만약에 이 에이에이치엘까지 올라간다면 이제 신상훈 선수처럼 이씨에이치엘 계약을 한 선수는 따로 에이에이치엘 계약을 다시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들은 거는 이제 돌아 돌아 들은 거는 다음 시즌에는 그냥 한국에서 뛸 것 같다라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건 뭐 정확하지는 않고요. 내시빌이 약간 rebuilding, retooling 하는 분위기고, 지난 시즌 막판에 이제 에이에이치엘 선수들을 많이 엔에이치엘로 올렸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번에도 막 에프에이에서 막 대형 선수를 영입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러면 이제 에이에이치엘에 이제 스팟이 좀 많이 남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씨에이치엘에서 좀 잘하는 선수들을 이제 위에 채워야 되니까 올릴 수가 있는데, 뭐 일단은 유망주들을 올리겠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이씨에이치엘에서 활약 좋은 선수들을 에이에이치엘에서 기회를 줄 만한 그런 상황이 될 수는 있는데, 뭐 신상훈 선수뿐만 아니라 언젠가 우리나라 선수가 에이에이치엘, 뭐 궁극적으로는 엔에이치엘에서 뛰는 모습을 보기를 정말 소원합니다. 뭐 일본은 이제 옛날에 유타카라는 골리가 이제 운이 좋게 엘에이 킹스에서 뛰긴 했었지만, 뭐 일본계 선수들이 요즘에 좀 있잖아요, 엔에이치엘에. 대표적으로 이제 몬트리올의 스즈키 선수 있고, 뭐 야마모토 선수도 있고요. 이름부터 뭐 일본계고 이제 뭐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이런 혼혈이니까 완전한 일본 선수는 아니지만, 우리도 이제 한국 선수가 언젠간 네, 빅리그에서 뛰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간단하게 공지 드리면 이제 이렇게 주말쯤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nhl 소식이나 분석이나, 네, 지금은 이제 시즌이 아니어서 분석을 할 건 없지만 뭐 리뷰나 프리뷰나 이런 거를 올릴 것 같고요. 뭐 그 전에 제가 올리던 뭐 선수 소개나 뭐 팀 소개하는 영상들은 가끔씩 올릴 것 같기는 한데 뭐 얼마나 자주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네. 이런 식으로 적어도 이 다음 시즌 시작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하시거나 뭐 물어볼 게 있으시면 리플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 다음 녹음에 반영을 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